오늘은 서울 경기도 온천 가볼 만한 곳을 추천합니다. 진짜 온천만 소개합니다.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에 있는 온천입니다. 우리 유황 온천입니다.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천연 유황 온천으로 지하 1040m에서 끌어올린 온천수를 제공합니다. 서울 유일의 유황 온천입니다. 다녀오면 피부가 부드러워집니다. 시설이 오래되긴 했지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대온천탕, 히노키탕, 소금찜질방, 족욕카페 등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 오전 5시 30분부터 오후 9시까지 운영됩니다. 요금은 평일 12,000원, 주말 및 공휴일 14,000원입니다. 다음은 봉일 스파랜드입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알칼리성 천연 온천과 찜질방 시설을 갖춘 대형 복합 스파 공간입니다. 강 알칼리성 온천수를 사용합니다. 참나무 불가마, 소나무 한증막, 산림욕방 등 다양한 찜질방 시설이 있고 헬스장, 스크린 골프장, 키즈놀이방, 오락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오전 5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운영을 하고 요금은 주간 10,000원, 야간 11,000원입니다. 경기도에 있는 온천 소개합니다. 이천 테르메덴입니다. 경기도 이천시 모가면에 위치한 대규모 온천 스파 리조트입니다. 모든 수영장과 스파는 100% 천연 온천수로 운영이 됩니다. 동양 최대 규모의 원형 바데풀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수치료와 마사지 시설이 있습니다. 겨울철에도 따뜻한 온도를 유지해서 야외 풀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천 웅진플레이 도시 온천 스파입니다. 경기도 부천시에 위치한 대규모 복합 레저 시설입니다. 천연 온천수를 활용해서 스파와 다양한 물놀이 시설을 제공합니다. 1300m 지하 암반에서 끌어올린 약 알칼리성 온천수를 사용합니다. 노천 스파, 테마 스파, 키즈 온천 스파 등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 워터파크 놀이시설들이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오면 좋습니다. 다음은 유람 온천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천연 온천 시설로 지하 700m 암반에서 솟아나는 약 알칼리성 천연 온천수를 제공합니다. 온천욕과 참숯가마 찜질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노천탕, 참숯가마 찜질방, 족욕탕, 식당 등이 있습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 운영을 하고 요금은 온천욕 11,000원, 숯가마 포함 16,000원입니다. 다음은 프로방스 유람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온천 스파 수영장 등을 갖춘 복합 휴양시설입니다. 온천수와 유럽풍의 건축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모든 물은 알칼리성 천연 온천수를 사용하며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노천탕도 있고 수영장도 있어서 가족 단위로 놀러오기에 좋습니다. 다음은 북수원 온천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성균관대역 인근에 위치한 대규모 온천 및 찜질방입니다. 지하 800m에서 끌어올린 알칼리성 온천수를 사용합니다. 온천욕, 찜질방, 휴게 공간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제공합니다. 발리룸이라고 해서 테마 휴식 공간이 있는데 이국적인 느낌이 나서 좋습니다. 연중 무휴로 24시간 운영하고 주간 10,000원, 야간 12,000원입니다. 다음은 한화리조트 산정호수 온천입니다. 경기도 포천의 한정호수 인근에 위치한 온천으로 지하 700m에서 끌어올린 약 알칼리성 온천수입니다. 맥반석탕, 허브탕, 노천탕 등 다양한 테마탕이 있고 노천탕이 있어서 야외에서 자연을 느끼며 온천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을 하고 요금은 14,000원입니다. 다음은 월문 온천 휴양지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천연 온천 시설로 700m에서 끌어올린 온천수입니다. 냉탕, 열탕, 이벤트탕, 폭포수탕 등 다양한 온천 시설이 있고 노천탕이 있어서 자연경관을 감상하며 온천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북온천 리조트입니다. 포천시 신북면에 위치한 온천과 워터파크를 갖춘 복합 휴양시설입니다. 지하에서 끌어올린 천연 온천수를 사용합니다. 대형 온천탕, 노천탕이 있고 워터파크 시설이 있습니다. 야외 시설은 여름철에만 운영합니다.
천연 온천수 품질이 뛰어납니다. 2024년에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해서 시설이 깔끔합니다. 다음은 온수골 온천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한 대규모 온천 및 찜질방입니다. 지하 700m 암반에서 끌어올린 온천수입니다. 여러가지 온천탕이 있고 찜질방도 종류별로 있습니다. 24시간 연중 무휴이고 대인 8,000원입니다. 다음은 화성 식염 온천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에 위치한 온천입니다. 이곳은 해수와 담수가 지하에서 결합해 형성된 화석해수를 사용하며 일반 해수탕과는 다른 고농도의 미네랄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을 하고 대인 요금 9,000원에서 만원입니다. 다음은 이천 설봉 온천랜드입니다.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온천 및 찜질방입니다. 600년 전통의 온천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과 세조가 방문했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역사적 가치가 있는 온천입니다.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는 2인실 및 4인실 가족탕이 인기가 많습니다. 실내 욕조와 테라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1유황온천입니다. 경기도 포천시 일동면에 위치한 유황온천입니다. 지하 800에서 1000m에서 끌어올린 유황온천수를 제공합니다. 유황 성분이 풍부한 온천수로 유명합니다. 물이 부드럽고 매끄러워서 피부 개선 효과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숙소에서도 유황온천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피랜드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온천 및 찜질방 시설입니다. 이집트풍의 독특한 인테리어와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 지하 800m에서 끌어올린 천연 온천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키즈 놀이방, 게임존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5시부터 오후 10시까지고 평일 만원, 주말 11,000원입니다. 찜질방 이용 시 2,000원 추가입니다. 다음은 향남 힐링 스파입니다. 화성시 향남읍에 위치한 유황 온천 및 찜질방입니다. 지하 1000m에서 끌어올린 천연 온천 유황수를 사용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온천탕과 찜질방이 있고 아이들 놀이시설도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 50분까지입니다. 요금은 사우나는 평일 9,000원, 주말 만원, 찜질방 이용 시 1,000원 추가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